여러분, 독일 전동공구 브랜드라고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보시, 페스툴, 힐티, 아이넬? 근데 참고로 힐티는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독일 브랜드로 알고 있지만 스위스 옆에 있는 리히텐슈타인의 국가의 기업입니다. 독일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독일 브랜드 중에서 가장 특이한 서비스와 혁신적인 제품으로 두각을 보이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안전하고 강력한 그라인더로 유명한 독일 브랜드 메타보입니다. 메타보는 단순히 오래된 브랜드가 아닙니다. 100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전동공구 분야에서 기술 혁신을 이끌어온 브랜드이자 현장 작업자들의 신뢰를 한몸에 받아온 기업이죠. 지금부터는 메타보가 어떻게 시작되었고 어떤 과정을 통해 세계적인 브랜드로 성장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메타보의 역사는 1924년 독일 바덴비르템베르크 주 노이엔슈타트에서 시작됩니다. 당시 20세였던 알버트 슈니첼러는 금속 가공에 쓰일 수동드릴을 전기로 작동하도록 바꾸려는 아이디어를 실현해냅니다. 그가 만든 최초의 제품은 메탈보어 드레어, 즉 금속용 전기드릴이었고 이 이름이 나중에 간결한 브랜드명 메타보로 탄생하게 됩니다. 1927년 그의 드릴은 이미 5,000개 이상 판매되며 성공을 거뒀고요. 이후 율리우스 클로스가 공동으로 회사를 키우며 메타보 베어케 개연베아, 즉 메타보라는 이름으로 법인을 설립하게 됩니다. 1930년대 후반부터 1940년대까지 메타보는 유럽 시장에서 드릴과 연마기 분야에서 입지를 넓혀갑니다. 하지만 2차 세계대전이라는 거대한 격변 속에서 공장은 타격을 입고 한동안 생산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전쟁 이후 독일의 라인강의 기적이라 불리우는 경제 재건과 함께 메타보도 부활하게 됩니다. 특히나 1950년대 후반부터는 산업용 전동드릴, 그라인더, 샌더 등의 제품군을 본격적으로 생산하면서 산업 현장의 필수 브랜드로 자리 잡게 됩니다. 메타보는 공구 하나하나에 혁신을 담아낸 브랜드입니다. 특히 브러시레스 모터, 속도 조절 기능, 방진 설계 등은 모두 메타보가 일찍이 상용화에 성공한 기술입니다. 1981년 메타보는 전자식 속도 제어 기능이 포함된 전동 드릴을 출시하며 작업자가 상황에 따라 정확히 속도를 조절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는 당대 다른 브랜드들보다 한 발 앞선 기술이었으며 전문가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후 2000년대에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한 무선 공구 개발에 집중하면서 충전 공구 분야의 선두주자로 떠오르게 됩니다. 한편 메타보에는 커다란 변동이 오는데 2016년 일본의 공구기업 히타치, 현 하이코키가 메타보를 인수하며 R&D 자본과 글로벌 유통망이 더욱 확장되었죠. 하지만 여전히 메타보는 독일 본사에서 제품을 설계하고 R&D, 생산도 독일에서 하고 있어서 브랜드 정체성도 같이 보존하고 있습니다. 메타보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전환점은 2018년 카스 시스템의 출범입니다. 이는 메타보가 중심이 되어 서로 다른 브랜드의 전동공구가 하나의 배터리로 작동할 수 있도록 만든 호환 플랫폼인데, 예를 들어서 메타보의 배터리로 다른 유럽 브랜드의 그라인더나 충전 드릴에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죠. 이 카스 시스템은 현재 30개 이상의 유럽 전동공구 브랜드가 참여하고 있는 게 정말 큰 장점입니다. 전 이게 참 아쉬운 게 다른 해외 브랜드와의 호환은 가능하지만 국내에서 유통되고 있는 브랜드와 호환되는 배터리가 거의 없습니다. 마키라나 디월트, 밀워키 이런 유명한 브랜드와 호환이 된다면 너무 좋겠지만 이런 브랜드와는 호환이 되지 않으니까 참 아쉬운 점 같습니다. 메타보의 역사 속에는 빠른 변화보다는 정확한 진화라는 철학이 있습니다. 제품 하나를 설계할 때도 단순히 강하게 빠르게만을 목표로 하지 않고 사용자의 피로는 얼마나 줄일 수 있을까, 정확도는 어떤 방식으로 향상시킬 수 있을까를 항상 고민합니다. 메타보는 오늘날에도 독일 본사에서 모든 제품을 직접 설계하고 자체 품질 테스트를 거친 제품만을 출시합니다. 기술 중심이면서도 장인 정신을 지켜가는 브랜드로 글로벌 시장에서는 그 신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메타보는 독일을 중심으로 유럽, 북미, 아시아 등 100개국 이상의 제품을 수출하고 있으며 산업용 전문 브랜드로서의 입지는 여전히 굳건합니다. 특히 프리미엄 가격에 맞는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도 있는데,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메타보 직고리톱 그라인더로 불리는 7인치 그라인더, WE19180 킥, MFE 40 홈파기, ASR 35 LACP 청소기 세 가지 모두 가격대는 일반적인 브랜드의 제품에 비해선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성능이 다소 떨어지는 제품을 사용하다가 다시 메타보의 제품으로 사용하는 분들도 꽤나 많습니다. 메타보는 수익이나 트렌드보다는 항상 사용자 중심과 장기적인 기술 가치를 우선해왔습니다. 모든 제품은 독일 본사에서 개발되고 품질 테스트는 아주 극한 환경에서 이루어집니다. 사용자의 피드백은 실제로 다음 세대 모델의 설계에 바로 반영되기도 하고, 기능 하나를 도입할 때도 실제로 현장에서 유용한가 라는 질문부터 시작합니다. 그중 제일 유명한 게 메타보 S 자동 클러치 기능인데, 단순한 편의 기능이 아닌 작업자의 생명과 직결된 안전 기능입니다. 특히 철구조물 절단, 고속, 절삭, 공사 현장에서 킥백 방지가 중요한 작업자에게는 확실한 차별점이 되는 기술입니다. 또 메타보는 자사의 모든 리튬이온 배터리에 대한 무상 3년 AS를 제공합니다. 배터리는 소모품이라 보증이 안 된다, 이런 상식을 깨는 정책이죠. 만약 배터리가 충전이 안 되거나 출력이 급격하게 떨어진다면 3년 이내 무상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기계는 1년 무상 교환인 게 아쉽긴 하지만 전동공구의 심장은 바로 배터리이기 때문에 초기 구매 가격은 높아도 그만큼의 신뢰성과 사후관리까지 책임지는 브랜드가 바로 메타보입니다. 배터리의 생김새도 정말 특이한데, 원래 기존의 배터리는 탈착 버튼이 있는 것에 비해서 메타보만 특이하게 기계 자체에 탈착 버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게 정말 머리를 잘 쓴 게, 요즘 나오는 전동공구 브랜드는 하나의 배터리로 여러 가지 제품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배터리를 교체하는 일이 많은데, 많이 누르면 누를수록 이 버튼도 고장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합니다. 하지만 메타보는 기계 자체에 탈착 버튼이 장착되어 있으니까 이 소모들을 줄일 수 있는 건 물론이고요. 탈착 버튼이 고장났다 해도 교체하는 것도 어렵진 않기 때문에 빠른 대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메타보를 인수한 하이코키, 이미 한국에서도 판매하고 있지만 더 본격적인 판매를 위해서 라인업도 늘리고 저렴해진 가격으로 찾아온다고 하니까 한번 기대해 볼 만합니다. 참고로 한국 메타보 서비스센터는 대구 달성군 쪽에 위치해 있어서 메타보의 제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댓글 설명란에 서비스센터의 연락처도 같이 적어놨으니까 수리가 필요한 분들은 아래 설명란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독일을 대표하는 전동공구 브랜드 메타보의 역사와 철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단순히 오래된 브랜드가 아니라 기술 중심의 철학, 사용자 안전에 대한 집착, 그리고 공구 그 이상의 가치를 추구해온 100년의 여정이 있기에 지금의 메타보가 존재할 수 있다고 봅니다. 혹시 메타보 제품을 사용해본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 주시고요. 메타보 외에도 브랜드 히스토리 컨텐츠를 보고 싶다면 보고 싶은 브랜드 이름도 한번 남겨주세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